거제는 사시사철 낚시꾼들이 많이 찾는 곳. 오늘도 어김없이 낚시꾼들이 방파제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월요일을 출근할 때 와보면요, 이 방파제하고 공원에 하고 엉망진창입니다. 그때 몇 자루씩 집어내요.
어제 오늘의 일만은 아니지만 거제 곳곳에 지난 주말 낚시꾼들과 캠핑족들이 버리고 간 쓰레기들이 냄새를 풍기며 흉물스럽게 쌓여 있습니다. 낚시꾼들에겐 잠시 있다 가는 곳이지만 이곳 분들에겐 삶이 있는 곳. 이렇게 고향이자 삶의 터전인 곳에 낯선 이들이 와서는 쓰레기를 마구 버리고 가는 것을 누가 좋아할까요? 쓰레기 좀 버리지 말라고 낚시꾼들에게 말이라도 한다 치면 되레 욕설로 돌아오는 게 다반사. 마을 분들은 오는 건 막지 못하지만 가지고 온 쓰레기라도 제발 가져가 달라고 하소연합니다.
치운 사람은 치우고 안 치운 사람은 그냥 버리고 가요. 제가 뭐 안 보는 데는 뭐 집을 던지고 저 바위 새에서 좀 대변 보는 사람은 며칠 쫓기를 했어요. <laughs> 원래 이거 뭐 관광지로 지정된 것도 아니고 낚시터로 지정된 공공시설도 아니고 이렇게 출입을 못하게끔 좀 제한을 해주시면 좋겠다는 그런 내 건의사항입니다. 이 동네 뭐 도민의 한 사람으로서.
대물이 많이 나온다는 거제의 한 유명한 낚시 포인트. 이곳은 올봄까지 쓰레기 문제로 몸살을 앓던 곳입니다.
올라갑니다. 자, 산을 이루고 있습니다. 엄청나지 않습니까? 야, 심각합니다. 이거 포인트는. 자, 바로 갯바위 내려가는 5m 앞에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을 방문했던 낚시 전문 유튜브의 주도로 동호회 분들이 모여 그 많던 쓰레기들을 다 치운 것입니다. 거제에서 환경운동가로 활동하고 있는 자연의 벗 김영춘 대표.
여기는 장목면 국농항입니다. 국농에 낚시를 할 수 있는 낚시 해상 낚시 데크를 만든 곳인데, 보다시피 이제 입구에도 쓰레기가 많았죠. 이 바다 위 해상 데크 공간에 쓰레기가 있는지 없는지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벌써 보이죠? 이 바다 위에 낚시를 할 수 있는 낚시공원이라고 만들었는데 여기를 이용한 사람들이 이 쓰레기를 보십시오. 지금 이 바다 위에 낚시공원 데크 위에 이렇게 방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버리고 갔어요. 여기 이용한 사람들이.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시나요? 지금 이게 캔, 봉지, 이 바람에 어디로 가겠습니까? 이 깨끗하고 아름다운 자연 공간에서
주말 동안 낚시꾼들과 캠핑족들이 다녀간 장목면 송진포리 국농 낚시공원. 악취를 풍기는 각종 쓰레기들이 공원의 이곳저곳에 쌓여 있습니다. 당연히 집으로 가지고 돌아가야 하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누가 치우겠지 하는 생각인지 그냥 쌓아놓고 간 것입니다.
이용객들의 수는 지금 여기에 낚시공원 데크 위에 하나 한 지점, 입구에 한 지점, 또 주차장에 한 지점, 이렇게 기본적으로 지금 세 지점에 쓰레기가 많이 방치되어 있습니다. 데크 위에 있는 것보다 여기 버린 사람이 고맙고 저쪽에 버린 사람이 고마울 지경이에요. 낚시꾼들이 선착장이나 이런 낚시공원을 이용하면서 버리고 간 쓰레기를 보았습니다. 얼마나 심각한지 여러분들도 영상을 보시면, 이 영상은 지극히 일부거든요. 거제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더 많이 심각한 게 현실입니다. 이러한 부분이 개선될 수 있도록 많은 고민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름다운 거제를 지켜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스스로가 거제의 주인이 되고 싶나요? 그렇다면 우리가 지켜나가야만 합니다. 우선 작은 것부터 시작하시죠.